Before you go, I'm seeing in your eyes that you found someone who makes you feel alive.
안녕하세요, 배찌쌤입니다. 오늘의 대주제는 소모둠 챌린지이며 오늘의 주요 기술은 비틀기입니다. 5차시의 기본 활동과 업그레이드 활동은 비틀기를 중심으로 이루어집니다. 비틀기란 몸의 근육이나 관절을 가동 범위 안에서 회전하면서 트는 것을 말합니다. 비틀기를 할 때는 가동 범위를 넓게 가져갈 수 있는 부위부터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허리나 어깨, 팔부터 움직이고 작은 근육인 목, 손목, 발목 순으로 비틀어주면 됩니다. 비틀기 동작을 반복하면 자연스럽게 몸의 가동 범위가 넓어지기 때문에 유연성이 좋아집니다. 이때 갑작스럽게 비틀기 동작을 세게 할 경우 부상이 올 수 있으니까 항상 자신의 가동 범위를 생각하며 동작을 수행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의 기본 활동은 발로 공 전달하기입니다. 양발로 공을 전달해야 하기 때문에 피구공같이 발로 옮길 수 있는 크기와 무게의 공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게임 규칙입니다. 자세히 보려면 일시정지를 눌러주세요. 4명에서 10명이 한 모둠이 되고 모둠별로 공을 한 개씩 갖습니다. 모둠원들이 모두 원 모양으로 앉아서 발을 원 안쪽에 두고 모여 앉습니다. 첫 번째 친구부터 순서대로 정해진 방향으로 발로 공을 전달합니다. 이때 발에서 발로 공을 직접 이어주어서 공을 떨어뜨리지 않고 옆에 친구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 실제 게임 전체 영상을 보겠습니다.
부터 안조끼조 시간을 측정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그만. 박수. 노랑조끼조가 기록을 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준비 시작. 자, 떨어뜨렸으면 다시 동찬이가 다시 주워서 전달. 자, 제대로 잡고 전달. 삑. 이긴 팀은 바로 안조끼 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영상에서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공이 완전히 친구들 바깥으로 튀어나간 경우 공을 선생님이나 다른 조 친구들이 주워주는 대신에 시간 페널티를 주는 등으로 규칙 응용을 해서 친구들끼리 흥미롭게 대결을 할 수 있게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응용한 업그레이드 활동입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게임을 하되 이번에는 팀전이 아니라 개인전 방식으로 조금 더 박진감 넘치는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규칙 내용은 일시정지 후에 확인해주세요. 이 활동이 기본 활동과 가장 다른 점은 학생들이 시간을 모르는 상태에서 카운트다운을 실시하면서 게임을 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은 이전과 동일하게 정해진 방향으로 발에서 발로 공을 전달하는 동작을 수행합니다. 이 게임에서는 학생이 원할 경우에는 반대 방향으로 공을 전달할 수 있고요. 반대 방향 학생은 이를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발로 공을 옮기는 도중에 공을 떨어뜨릴 경우에는 시간 페널티를 줍니다. 이번 게임에서는 페널티를 3초로 설정하였습니다. 3초가 지나면 다시 게임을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시간이 다 될 때 공을 가지고 있는 학생은 선생님이 사전에 정한 동작을 수행하면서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이 게임을 하다 보면 특정 학생들이 자기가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 공을 지나치게 오래 소유하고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5초나 10초 같이 개인이 공을 소유할 수 있는 시간의 한계를 미리 정해서 학생들한테 공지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교사는 계속 시간을 바꿔가면서 학생들에게 예측이 불가능하게끔 이제 다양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자, 준비. 시간 바꿨습니다. 시작. 자, 이렇게 넘겨주지 않는 것도 작전으로 판단합니다. 자, 이번에도 동찬이 탈락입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비틀기를 체육시간과 일상생활에 잘 활용해 봅시다. 다음 시간은 잡기를 활용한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Before you go, I'm seeing in your eyes that you found someone who makes you feel alive.